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jQuery 플러그인을 이용을 해서 웹문서에 패럴랙스 스크롤링 효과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연습해 볼 문서를 보면은 배경과 배경 위에 있는 콘텐츠가 이렇게 동시에 움직입니다. 딱 붙어 있는 것처럼 움직이는데요. 우리가 적용해 볼 패럴랙스 스크롤링은 지금 보시면 배경보다는 그 위에 있는 콘텐츠가 좀 더 빨리 움직여요. 그러니까 배경이 움직이는 속도와 콘텐츠가 움직이는 속도를 다르게 함으로써 약간의 동적인 효과를 주는 것을 말합니다. 패럴랙스 스크롤링 효과를 만들어주는 jQuery 플러그인은 아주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저는 이제 패럴랙스 스크롤링, 아, 스크롤이라는 jQuery 플러그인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럴랙스 스크롤 플러그인 사이트로 접속을 하시면 맨 위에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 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제이에스 파일을 여러분이 만들려고 하는 웹문서가 있는 폴더로 또는 제이에스 폴더로 옮겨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 책에서는 이 플러그인 소스가 영팔 장, 공팔 장 제이에스 폴더 안에 들어 있으니까 그 파일을 가져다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사용하기 전에 플러그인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한 사용법을 살펴볼게요. 읽어보시면 여기 배경이 들어가는 부분과 안에 콘텐츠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배경이 들어가는 부분에 bgholder라는 클래스를 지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bgholder라고 그 요소를 따로 주는 이유는 그 bgholder의 스크롤 속도를 지정해 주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그리고 이 배경이 들어가는 요소에 data width하고 data height 값을 줘서 원래 들어가 있는 배경 이미지의 너비 값하고 높이 값을 지정을 해줘요. 이렇게 값을 지정을 해주면 화면에서 배경 이미지가 커지거나 그러니까 확대되거나 축소될 때도 그 배경 이미지 비율에 맞게끔 확대되거나 축소됩니다. 그리고 이 bgholder라는 요소의 스타일을 width 백 퍼센트, height 백 퍼센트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되고요. 실제 실행을 할 때는 bgholder, 즉 배경이 있는 부분에 패럴랙스 스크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지정을 해주는데 사용하는 속성은 friction입니다. friction은 콘텐츠가 스크롤하는 속도에 비해서 배경 이미지 속도를 얼마로 할 것인가. 영 점 오라고 한다는 것은 콘텐츠 속도가 일이라고 했을 때 배경 이미지 속도를 그보다 좀 작게 반으로 영 점 오로 줄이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스크롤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동, 어, 동적인 느낌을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소스를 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문서는 음, 엠에스원, 엠에스투, 엠에스쓰리라고 하는 요소가 배경 이미지가 들어있는 요소예요. 연결된 씨에스에스 파일을 보면 엠에스원, 엠에스투, 엠에스쓰리 부분에 배경 이미지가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아까 우리가 그 플러그인 페이지에서 본 것처럼 비지홀더라는 클래스명을 추가를 해주고요. 비지홀더에 대한 씨에스에스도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비지홀더는 width 값이 백 퍼센트, height 값도 백 퍼센트로 아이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주고요. 다음 하나 더 해줘야 될 게 뭐냐면 요 비지홀더에 들어가는 배경 이미지의 원래 크기입니다. 나중에 확대되거나 축소됐을 때 그 크기 값을 지정, 따라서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width 값은 어, 저는 천이백 픽셀짜리고요. height 값은 어, 육백이던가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똑같이 세 군데 똑같이 복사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경 이미지 부분의 요소를 지정을 해줬고, 다음에 패럴랙스 스크롤링 스크립트 소스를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어, 소스는 제이에스 폴더 안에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행을 할 때는 패럴랙스 스크롤이라는 method를 사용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요 이 달러 function 부분은 jQuery를 실행하는 가장 기본적인 소스예요. 여기 안에다가 비지홀더라는 클래스명을 가진 요소에 패럴랙스 스크롤이라고 하는 method를 연결을 할 건데요. 그 안에 나는 어떤 속성을 지정을 해주려고 해요. Friction. 이 friction은 콘텐츠와 배경의 그 이동하는 속도 차이를 말하는 거죠. 저는 배경을 영 점 삼 정도의 속도로 이동을 시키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저장을 하고 한번 라이브 서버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스크롤을 했을 때 배경과 콘텐츠가 다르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속도를 그 영 점 삼으로 했을 때 콘텐츠가 올라가는 속도보다 배경 속도가 삼분의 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싹 올리다 보면 밑에 하얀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크기가 웹브라우저 창에 딱 맞게 백 퍼센트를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웹브라우저 창의 크기가 달라짐에 따라서 width 값하고 height 값도 달라질 수 있도록 jQuery 소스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스 창으로 돌아와서 보시면 클래스 값이 컨테이너라고 된 부분은 배경 이미지가 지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값이 콘텐츠라고 된 부분은 실제 콘텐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크기를 조절하고자 하는 것은 이 컨테이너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브라우저 창이 커지거나 줄어들었을 때 그 높이 값과 너비 값을 가져와서 컨테이너, 컨테이너의 높이 값과 너비 값을 만들어주면 돼요. 그럼 여기다가 한번 jQuery 소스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윈도우에 윈도우라는 객체에서 resize가 일어났을 때 어떤 함수를 서-, 실행을 할 것인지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먼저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는 아까 말씀드렸던 배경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너비 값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컨테이너의 width 값은 어떻게 되냐면 시-, 현재 보고 있는 윈도우의 width 값을 가져와서 컨테이너의 width 값을 만드는 거예요. 윈도우의 width 값 가져와서 그것을 현재 컨테이너의 width 값으로 지정을 해주는 소스입니다. 그리고 컨테이너의 height 값, 이 컨테이너 요소의 height 값은 어떻게 만드냐면 얘 역시 윈도우의 height 값을 가져오면 되겠죠. 아, 여기서 이게 빠졌었네요. 요게 윈도우의 height 값을 가져오는 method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윈-, width 값을 가져올 때도 method로 지정을 해줘야겠어요. 이렇게 하면 현재 보고 있는 윈도우의 width 값을 가져와서 컨테이너, 그러니까 즉 배경 부분의 width 값을 지정을 하고 윈도우의 height 값을 가져와서 컨테이너의, 즉 배경이 들어있는 부분의 height 값을 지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정의했던 resize라는 함수를, 그러니까 브라우저 창의 크기가 바뀌었는지를 계속 브라우저에서 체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setTimeout이라고 하는 어, jQuery의 함수를 이용을 해서 resize 함수를 계속 호출을 해줄 거예요. 내 창 크기가 바뀌었냐 안 바뀌었냐를 계속 확인할 수 있도록 function 정의를 해보는데 setTimeout을 윈도우에서 그 객체에 resize라는 함수를 계속 실행을 해라. 대신 하는데 일 초마다 일 초마다 창의 크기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브라우저가 창의 크기를 체크를 해서 이 resize 함수를 실행을 하는 거죠. 창의 크기가 바뀌었니? 바뀌었다면 컨테이너 요소의 너비값과 높이값도 바꿔줘라. 일 초 있다가 다시 체크해보고 바뀌었니? 체크해라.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저장을 하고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창의 크기 이 정도 좀 줄여볼까요? 이렇게 바뀌어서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게 천이사 화면이어서 크지가 않은데 이렇게 해서 문서를 저장한 후에 화면을 크게 확대하거나 작게 축소하면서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은 간단하게 패럴랙스 스크롤링 효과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지만 책을 참고하시면 화면 상단에 메뉴를 만들고 그 메뉴를 클릭했을 때 패럴랙스 스크롤링 효과를 내면서 해당 위치까지 이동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도 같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